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업자입니다. 오늘 광령리에 짓고 있는 집 지금 레미콘 타설하는 거니까 올라가서 여러분들한테 타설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갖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기엔 힘들고 제 핸드폰으로 좀 찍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이제 다 끝났고 이제 이 층을 하기 때문에 콘크리트 주택의 지붕은 이렇게 생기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레미콘을 다 타설을 하게 되면 저걸 이제 떼어내잖아요. 폼을. 골조가 끝나면 그 다음에 하는 일은 샤시 작업을 해야겠죠. 이 콘크리트 타설을 할 때 지금 위에 소리가 막 들리잖아요. 모다 돌아가는 소리. 저런 바이브레이터를 굉장히 잘 돌려줘야 되고 전기선이 좀 눌리지 않게 그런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됩니다. 타설을 할 때 올라가서 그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되지 않게 봐주는 게 또 제가 할 일이고, 덧붙여서 나무집과 콘크리트 집의 골조가 다른 부분을 설명해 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콘크리트 주택의 이제 골조인 거죠. 나무집이랑 좀 뭐가 틀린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벽체 두께가 굉장히 두껍죠. 콘크리트가 들어가는 데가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이제 단열재가 십 센티미터, 그렇게 해서 총 두께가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게 이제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여기다 벽돌을 쌓게 되면 사십 센티미터가 되는 그런 벽체가 생기겠죠. 우리가 고단열 주택이나 패시브 하우스를 할 때 기밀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콘크리트 주택과 목조 주택, 어떤 게 기밀이 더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콘크리트 주택이 이런 외기를 막아주는 데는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나무집은 제가 골조 영상 그런 거 보여드리면 판의 틈새도 있고 건식이잖아요. 하나하나 조립을 하다 보면 많은 틈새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우스랩을 씌우고 기밀 작업을 한다 해도 콘크리트만큼 바람이 안 들어올 수는 없겠죠. 콘크리트는 <laughs> 이, 이 딱딱한 걸로 이십 센티미터를 꽉꽉 채우기 때문에 바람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다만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이 이런 개구부, 지금 제가 있는 개구부 이런 데로 바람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목조주택이 뭐 단열에 좋다 이런 거는 저는 집을 어떻게 짓냐에 따라 좀 틀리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으로 나무집이랑 이 콘크리트 철콘주택에서 개구부 뚫어놓는 부분, 그리고 이런 샤시나 도어를 붙이는 부분이 나무집이랑은 좀 틀리죠. 그거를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사무실에서 창호 샘플을 하나 갖고 왔거든요. 이게 이제 나무집이건 콘크리트 집이건 우리가 샤시 이렇게 붙이게 되잖아요. 어, 나무집은 이 벽체 두께 폭이 백사십 밀리미터를 가장 일반적으로 씁니다. 국내에서는. 아니면 더블 월을 쓰거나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 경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투 바이 식스라는 백사십의 폭을 가진 그런 구조재를 다 사용을 할 거예요. 샤시 폭이 있잖아요. 보통 이 샤시 폭이, 여러분들이 빌라나 아파트를 보면 샤시가 문이 두 짝으로 되어 있을 텐데 그 폭이 보통 이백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그럼 목조주택의 벽체가 십사 센티미터인데 이십 센티미터짜리 창문을 갖다 올리면 창문이 앞뒤로 다 튀어나오겠죠. 마감하고 이런데 보기가 굉장히 안 좋게 됩니다. 그래서 나무집은 나무집에 쓰는 창호를 쓰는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국식 창, 독일식 창, 시스템 창은 대부분 얇기 때문에 시스템 창을 많이 쓰죠. 그리고 이런 콘크리트 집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벽체 골조만 삼백 밀리미터가 되기 때문에 이십 밀리미터짜리 샤시를 올려도 충분히 뼈대에 이제 얹힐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무집은 샤시를 얹힐 때 이게 나무라고 하면 이렇게 튀어나오게 얹히는 거고, 콘크리트 주택은 샤시를 얹힐 때 이렇게 안에 들어가게 얹힙니다. 보통 이 공간을 좀 더 많이 줘요. 나, 콘크리트 주택은 이 샤시와 콘크리트 골조 사이의 갭을 오십 밀리미터 정도 줍니다. 무수축물, 그러니까 수축이 안 되는 몰탈 같은 걸로 꽉꽉 채운 다음에 틈새를 또 이런 도료 방수로 되어 있는 방수제로 방수를 해주는 거죠. 그런 도료 방수가 고무 성분이 되면서 이 시멘트를 메꾼 대로 더 이상 물이 침투 안 하게 그렇게 방수를 하는 게 일반적인 거고, 근데 나무집은 이렇게 샤시가 튀어나오게 설치를 하고 여기에 이제 방수를 하기 위해서 테이프 종류가 많이 발달이 돼 있는 거죠. 이런 창문을 막는 기밀 테이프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오늘 콘크리트 주택 저희가 이거 지금 짓고 있는 건데 타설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콘크리트 벽체하고 이런 개구부 뚫렸을 때 나무집과는 뭐가 틀린지 그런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